가성비 최고의 블렌더 추천 올인원 블렌더로 요리를 즐기세요. 주방에서 매일 다양한 기기를 꺼내고 치우는 일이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그리고 그 많은 기기가 주방의 인테리어를 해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제품이 여러분의 주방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바로 독일 프리미엄 올인원 초고속 블렌더 풀패키지입니다. 이 제품은 모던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세련된 주방을 완성하는 데 딱 알맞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고성능 기능을 하나로 통합하여 여러 기기를 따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사용도 간편합니다. 이제 주방에서 스타일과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이 특별한 블렌더를 통해 요리의 새 지평을 열어보는 건 어떠신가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강력한 팔백 와트 파워로 요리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요리할 때마다 여러 번 재료를 나누어 갈아야 했던 번거로움을 느끼셨습니까? 혹은 매번 고르게 갈리지 않아 실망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필립스 파워 블렌더 에이치알 이천이백이십팔 슬래시 구십오천 시리즈는 강력한 팔백 와트 전력을 자랑하며 어떠한 재료든지 손쉽게 고르게 갈아낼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이 리터 용량 덕분에 한 번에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합니다. 또한 튼튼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유리 재질의 메탈과 블랙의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의 품격까지 높여줍니다. 이 제품과 함께 요리의 즐거움을 더욱 만끽해보세요. 강력한 오백 와트 파워로 믹싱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평소 믹싱 작업이 번거롭고 원하는 질감을 얻지 못해 불만족스러우셨다면 이제 쿠킨 고속 파워 믹서기 케이엠케이디 구일공 씨피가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오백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어떤 재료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으며 단시간에 매끄러운 질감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믹서기의 내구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트라이탄 재질을 사용하여 튼튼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량의 컵과 실버 텀블러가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주방에서의 일상을 한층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쿠킨 고속 파워 믹서기를 통해 주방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체험해보세요.